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브젝트에 명령을 넣어 볼게요. 자, 오브젝트 추가를 먼저 해야 되겠죠. 배경이 되는 바닷속이라는 오브젝트 가져오고요. 그 다음에 네, 물고기를 가져와야겠죠. 물고기 오브젝트 검색해서 등푸른 물고기 가져옵니다. 크기가 너무 크니까 크기 줄여줄게요. 네, 여기 대각선에 크게 하려면은 좀 늘리고 작게 하려면 네, 줄이고 하시겠죠. 네, 이 정도 크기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물고기가 여러 마리 물고기가 있어야 되니까 복제를 해주겠습니다. 복제, 복제. 자, 복제 한 9개, 9마리 정도 해주면 되겠습니다. 형식을 바꿔서 여기 등푸른 물고기 0번이라 할게요. 처음 거 0번으로 하겠습니다. 제일 위에서부터 이제 코딩을 해볼 건데요. 등푸른 물고기 8번부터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복사를 했기 때문에 다 지금 하나씩 하나씩 놔두면 사실 여러 마리가 지금 숨어 있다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자, 8번 물고기부터 해보겠습니다. 아, 네. 이벤트가 발생하는 거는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발생했죠. 그리고 이 오브젝트가 계속해서 마우스 포인터를 따라다녀야 됩니다. 따라다니면서 쫓아와야 되는데 그냥 따라와서 쫓아오는 게 아니라 이쪽을 향해서 보면서 보면서 일직선으로 계속 다른 물고기는 다른 물고기를 따라가지고 왔죠. 그래서 이 8번 물고기는 먼저 포인터를 따라가야 되니까요. 계속 반복하기, 계속해서 쫓아와야 되니까 계속 반복하기 블럭을 넣고요. 그리고 움직이다 보면 이 마우스 포인터를 항상 바라보면서 쫓아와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느 쪽을 바라보기라는 이 블럭이 있어요. 이 블럭에서 마우스 포인터 쪽을 바라보기라는 블럭을 넣게 되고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그러면 항상 이 8번 물고기는 마우스 포인터 쪽을 바라보면서 있게 됩니다. 그리고 바라보는 방향으로 이동 방향이 보면 원래 이동 방향은 이 머리 쪽으로 이제 이동 방향이 결정되어 있는데 바라보게 되면 이동 방향이 마우스 포인터 쪽으로 계속 보면서 방향이 결정이 되겠죠. 그러면 시작의 버튼을 클릭했을 때 마우스 포인터 쪽 바라보면서 계속 반복하여서 움직이가 보면 이동 방향 10만큼 움직이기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네, 계속 쫓아오게 되죠. 쫓아오는데 같은 속도로 10만큼, 10만큼, 10만큼 같은 속도로 쫓아오고 있어요. 근데 아까 처음 작품에서도 보면 그냥 같은 속도로 쫓아오고 있는 게 아니라 사실, 좀 빠르니까 좀 늦게 해볼게요. 같은 속도로 쫓아오게 있는 게 아니라 멀리 있을 때는 좀 빠르게 왔죠. 그리고 가까이 오면 올수록 물고기 속도가 조금 줄어들었습니다. 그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하기 위해서는 이 3만큼 움직이라는 것 대신에 계산해 가보면 누구까지의 거리라는 블럭이 있는데요. 여기를 탭을 눌러보면 마우스 포인터까지 거리만큼 움직인다는 명령을 넣을 수가 있어요. 그 뜻은 뭐냐면 마우스 포인터까지 거리가 멀면, 한 여기서부터 이 등푸른 물고기 8번 물고기에서부터 여기까지 멀면 처음에 거리가 먼 만큼의 그 값만큼 처음에 움직이고, 그리고 또 점점점 가까이 가죠. 가까이 계속 반복하기를 하니까 가까이 가니까 좀 더 줄여가지고 가고, 계속 줄여가지고 가고, 줄여가지고 갈 거예요. 그러면 가까이 가면 갈수록 아주 적은 만큼 움직이게 됩니다. 점점점요. 그래서 아까 했던 거랑 좀 비교를 해볼게요. 너무 빠르죠? 너무 빨라가지고 지금 잘 그 차이를 못 느끼겠는데, 자, 여기다 그러면 한 번 더 좀 값을 조금 줄여두기 위해서 나누기 값을 한번 넣어볼게요. 자, 그럼 10 나눠가지고 이 마우스 포인트까지 거리 값만큼 10을 나눠서 그만큼 움직인다. 그러면 네, 멀어지면, 멀리 있으면 좀 더 멀리 있을 땐 좀 빠르게, 그 다음에 이제 가까이 오면 좀 더 천천히 되는 것을 지금 볼 수가 있죠. 즉, 이 명령을 사용하게 되면 아까 말했던 것처럼 멀리 있을 때, 멀리 이제 갑자기 순간적으로 포인터를 움직이게 되면 빨리 쫓아가야 되니까 처음에는 좀 빨리 가고요. 그 다음에 가까이 오면 올수록 점점 느리게 이동하는 것을 효과를 낼 수가 있는데, 좀 더 이걸 한번 그 효과 좀 크게 해볼게요. 자, 그러면 네, 순간적으로 멀어지면 조금 더 빨라졌다가 가까이 오면서 점점 느려지죠. 네, 빨라졌다가 점점점 느려집니다. 네, 이런 식으로 효과를 넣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건 좀 더 느리니까 한 8 정도로 나눠가지고 그만큼 움직이는 걸로 해볼게요.
네, 그러면 뭔가 확 당겨지면서 천천히, 차가 빨리 가다가 천천히 주차 속도가 점점 느려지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지금 움직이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8번 물고기에 대한 코딩은 해봤고요. 이제 물고기들이 한 줄로 움직여야 됩니다. 한 줄로 움직이기 위해서는 또 어떻게 해야 될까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 자, 7번 물고기. 그 다음에 오는 것은 이제 7번 물고기예요. 7번 물고기. 똑같습니다. 시작 버튼 눌렀을 때요. 네, 계속 반복해서 어느 쪽을 바라봐야 되죠. 네, 어느 쪽을 바라봐야 되는데 마우스 포인터 쪽으로 바라보게 되면 근데 또 한번 해볼게요. 똑같은 걸 한번 해볼게요. 아까 8번에 있던 거 복사를 해서 7번에다가 붙여넣을게요. 자, 이동 방향 마우스 포인터 거리만큼 똑같이 움직입니다. 그러면 오, 얘네가 겹쳐져 가지고 한 물고기만 움직이는 것처럼 보여요. 이렇게 되면은 일자 형태가 되는 게 아니라 하나 겹쳐져 가지고 한 물고기만 움직이는 것처럼 보일 거예요. 그러니까 7번 물고기는 그러면은 연이어서 따라와야 되니까 누구를 따라와야 되나요? 어느 쪽을 얘가 누구를 따라와야 될까요? 네, 맞습니다. 얘는 바라보는 게 바로 8번 물고기를 바라봐야지, 8번 물고기를 바라보면서 그리고 8번 물고기까지 거리를 만큼 8로 나눈 만큼 움직여야지 일자로 따라오는 것처럼 보일 거예요. 이렇게 말이죠. 네. 기준이 되는 게 이제 마우스 포인터에서 이 앞에 따라다니는 물고기가 됐습니다. 그랬더니 일렬로 따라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럼 다른 물고기도 역시 순서대로 해보면 되겠죠. 아까 이제 7번 물고기였으니까요. 이번 6번 물고기는 네, 7번을 바라봐야 되겠죠. 자, 7번을 바라보고 7번 CI 버튼 눌렀을 때 계속 반복해서 누구를 바라본다? 네, 앞에 있는 7번. 네, 그러면 이러면 또 이번에 세 마리가 될 겁니다. 네, 세 마리가 앞에 물고기를 따라서 네, 이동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멀어졌을 때, 순간적으로 멀어졌을 때는 빨리 왔다가 천천히, 빨리 왔다가 천천히 이렇게 되죠. 그 다음 5번은 역시 이 7번이 했던 것처럼 앞에 6번이 했던 것처럼 앞에 있는 것처럼 똑같이 해줄게요. 제가 버튼을 눌렀을 때 어느 쪽을 바라봐야 된다. 그리고 어느까지 거리다. 네, 6번을 바라봐야 되고 6번을 바라봐야 되고 그리고 이동 방향은 등푸른 물고기 6번까지 거리만큼 움직인다. 그리고 이번엔 4마리가 됩니다. 4마리. 네, 4마리 잘 되죠. 그 다음에 4번 물고기 역시 똑같네요. 네, 똑같습니다. 똑같습니다. 그러면 똑같이 복사해가지고 넣으면 되겠죠? 붙여넣기, 그리고 네, 복사해서 4번에다가 붙여넣기. 대신에 여기는 4번이니까 5번을 봐야 되겠죠? 얘도 5번을 봐야 됩니다. 다음 3번 똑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4번을 바라봐야 되겠죠? 그리고 예, 복사해주면 되겠죠? 복사해서 3번도 붙여넣기. 그리고 4번까지의 거리 네, 나누기 8만큼 움직인다 를 쓰고요. 그 다음에 2번 물고기도 역시 붙여넣기 하는데 3번을 보고 그 다음에 복사를 또 해줄게요. 복사해서 3번에다가 2번에다가 붙여넣기. 네, 얘는 앞에 거 3번을 바라보고요. 그 다음에 1번은 바로 앞에 거 2번을 바라봐야 되겠죠. 그리고 복사를 해서요. 1번에 붙여넣기. 앞에 2번, 그 다음에 0번은 앞에 물고기가 네, 1번이죠. 1번이고 복사해서 0번에다가 똑같이 넣어주고 그리고 1번 바라보고 하게 되면 네, 모든 물고기에 대한 코딩이 끝났습니다. 그럼 이제 시작을 해보고 잘 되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렬로 천천히 빨라졌다 천천히 네, 따라오네요. 네, 이런 식으로 재미있는 물고기 움직임 만들기를 만들어 봤습니다. 한번 여러분도 해보면서 여기 있는 값도 한번 바꿔보면서 새롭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해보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는 물고기 움직이기라는 작품을 통해서 프로그래밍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은 처음 해봤을 때 아우, 되게 신기하다라는 느낌을 받았었는데요. 미리 완성된 작품을 통해서 어떻게 만들면 좋을지 생각을 해보고 직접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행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네, 실행 버튼을 누르니까 여러 물고기들이 마우스 포인트를 지금 따라다니고 있네요. 따라다니고 있고 마우스 포인트를 갑자기 움직이면 네, 속도가 멀리 있을 땐 좀 빠르게 다가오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한 마리로 마지막에는 겹쳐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 이제 컴퓨터 프로그램을 통해서 여러 가지 내가 좋아하는 게임도 만들 수 있고 어떤 작품을 만들 수도 있지만 이런 식으로 어떤 예술적인 표현도 가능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과연 이 프로그램은 어떻게 만든 것인지 직접 작품 만들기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